네, 안녕하세요. 차트를 브리핑해드리는 남자 비트남입니다. 이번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브리핑이 아닌 현재 현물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조정이 진행되면서 많은 코인들이 비트코인과 함께 약세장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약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도 눈에 띄게 비트코인과 decoupling으로 올라가고 있는 테마가 있습니다. 바로 국내 거래소에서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소위 우리가 말하는 김치코인, K코인입니다. 현재 업비트의 전일 대비 상승률로 코인들을 나열하면 상당수의 상위 종목들이 K코인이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하락 속에서도 김치코인의 펌핑이 decoupling으로 진행되고 있는 이유는 거래소 입장에서는 투자자들은 자신들의 고객이고 비트코인의 조정에 모든 코인이 약세로 접어들면 시장의 활기가 줄어들기 때문에 자연스레 고객들의 이탈도 발생하게 됩니다. 거래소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투자할 종목들을 투자자들에게 만들어주는 것이 사람들을 시장에 지속적으로 참여하게 할 수 있는 수단이고, 비트의 상황이 어떻든 국내 거래소에서는 자신들의 물량을 대부분 가지고 있는 김치코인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과 관계없이 가격 펌핑을 주어 고객들에게 투자의 활기를 유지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지금 코인들의 갑작스러운 펌핑이 이상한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현 차트는 비트코인 1시간 차트와 업비트의 휴먼스케이프 1시간 차트를 비교한 것인데 딱 봐도 한눈에 다름을 캐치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약세장일 때 김치코인들이 강세장일 수 있는 이유를 말씀해드렸고, 이 추세나 흐름을 캐치했을 때 김치코인을 재빠르게 매수해두는 전략적인 자세를 취하는 것이 시장의 흐름에 맞게 대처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세나 흐름은 제가 자주 브리핑해드리니 참고하시면 되겠고, 현재 보라나 모스코인처럼 큰 상승폭을 보인 종목을 제외한 김치코인들 중에서 흐름을 긍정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STP나 피라마체인, 메인프레임과 같은 종목들이 매수해두기에 좋은 종목으로 보이며, 항상 일정한 규칙을 띠는 시장의 흐름을 캐치해서 그 흐름에 맞는 종목을 매수하는 유연함을 가지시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차트 분석 의뢰는 하단의 이메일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